이 시간 워싱턴 지역의 모든 교회들이 연합하여 강력히 부르짖을 때 미국이 변화되어 열방의 하나님의 부흥을 이루는 나라로 회복되도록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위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작고 작은 인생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이 시간 저희가 찬양합니다. 모든 고난의 승리를 이루시고 능력의 왕으로 우리에게 임하사 모든 정사를 이끄시는 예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왕의 왕 예수님께 워싱턴 지역의 교회들을 간절히 올려드립니다. 종의 형체로 오셔서 왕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겸손을 우리 워싱턴의 교회들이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스스로의 세워짐이 아니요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워싱턴의 교회들이 영원한 백성들을 인도하는 승리의 교회들이 되기를 이 시간 간구드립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교회 교회마다 겸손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우리 교회들이 잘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모인 교회들로 워싱턴 지역의 모든 교회들이 겸손으로 낮아지게 하여 주십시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지체로서 교회 교회들이 연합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들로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들로서 한 몸으로 서로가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내 교회가 아닌 예수님의 몸된 교회들로 세상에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십시오. 모든 정사를 어깨에 메시고 기묘자로 모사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 영존하시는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 능력을 워싱턴의 한인교회들이 발하게 하여 주십시오. 워싱턴은 열방의 중심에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열방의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워싱턴에 우리 한인교회들을 세우셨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주님께 향한 강력한 부르짖음이 있는 우리 한인교회들을 이곳에 세우셨습니다. 그 옛날 청교도의 정신으로 열방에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만을 전하던 미국은 이제 하나님을 대적한 악한 법들을 통과시키고 악법의 영향력까지 열방에 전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주님께서 수많은 우리 한인교회들을 이곳에 세우셨습니다. 그 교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십시오. 워싱턴의 교회들이 사랑의 연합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하나됨의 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십시오. 성부, 성자, 성령의 연합을 우리들이 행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이제는 보기를 원합니다. 열방의 부흥을 이루는 역사를 보기를 소원합니다. 온 땅에 예수님의 승리, 부활의 승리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모든 악한 자들이 예수님의 발 아래 놓였듯이 워싱턴 교회들의 연합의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모든 악한 자들을 멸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정사를 어깨에 메시고 당신의 놀라운 모사, 끝없는 지혜, 오묘한 계시를 모든 교회들에게 주신 주님, 그 모든 능력을 워싱턴의 교회, 한인교회들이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사랑의 모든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사 모든 전능하심으로 모든 정사의 승리를 이끌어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치고 열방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미국이 되도록 우리 워싱턴의 한인교회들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열방의 모든 정사가 워싱턴 이곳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본체인 워싱턴의 한인교회들이 사랑의 연합으로 부르짖는 강력한 기도가 세상의 모든 악한 정사를 물리치고 예수님의 진리가 넘치는 평화의 승리를 이루는 열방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마지막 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몸된 워싱턴의 사랑의 공동체, 우리 한인교회들의 연합으로 열방의 하나님의 나라 이루고 열방에 영존하시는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미국으로 회복되도록 그 회복을 감당하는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워싱턴의 한인교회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워싱턴의 교회들이 사랑의 연합의 기도가 모든 정사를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를 열방에 전하는 미국으로, 마지막 때에 열방의 강력한 부흥을 이루게 하는 미국으로 온전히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기묘자이시고 전능하신 평강의 예수님의 통치 열방에 이루게 해드리는 우리 워싱턴의 한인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반드시 이루실 열방의 정사의 왕이신 우리의 전능자 만왕의 왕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